안녕하세요, 태양난원입니다. 제가 저번에요, 아주 이쁜 대장금과 취월호를 판매를 했었었는데요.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와서 다 완판된 기억이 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이쁜 대장금하고 취월호 판매를 해볼 건데요. 조금 더 작은 난초들이기 때문에 저번보다 더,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보겠습니다. 크기 감안해서요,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요, 잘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대장금은요, 두 촉으로 이루어져 있고, 두 번째 대장금은 아주 이쁜 상작의 난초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도 좀 더 상작의 대장금입니다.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. 루비군도 아주 이쁜 그런 난초네요. 그리고 네 번째부터는요, 좀 더 저렴하고 작은 난초들이 시작이 됩니다. 잎겹침도 하나도 없고 아주 이쁜 수형의 난초이네요. 다섯 번째 대장금입니다. 가격은 역시나 저렴합니다. 잎장도 상당히 많고요. 무늬도 깔끔한 난초입니다. 여섯 번째 난초입니다. 무늬가 아주 상당히 잘 발현이 됐고요. 잎장도 상당히 많고 밑에 옆부분이 녹이 좀 이렇게 조화가 잘 들은 그런 난초입니다. 그리고 약간 복륜기가 있는 그런 이쁜 난초인데요. 전체 무늬보다는 약간 복륜기가 아주 이쁜 대장금입니다. 그리고 아주 올망졸망한 대장금인데요. 뿌리가 아주 귀엽고 육질이 통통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크기는 좀 작지만요, 잎장 상당히 많은 개체입니다. 그리고 여덟 번째하고 좀 더 비슷한 난초고요. 조금 더 묵이 들은 난초고, 이 난초도 마찬가지로 엽이 상당히 많고요. 육질이 두꺼운 그런 난초입니다. 일 년 다 넘게 키운 거니까요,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대장금입니다. 뿌리도 아주 아주 이쁘고 깨끗한 난초고요. 뒷면도 아주 이쁜 그런 깔끔한 난초입니다. 그리고 아주 이쁜 취월호 일 번인데요. 녹도 상당히 많고 호가 아주 이쁘게 들은 난초입니다. 크기는 가장 크고요. 좀만 더 키워내시면은 아주 이쁜 개체로 성장을 하겠네요. 두 번째부터는요, 조금 더 작습니다. 좀 더 작은 취월호고요. 무늬도 잘 들어있고 크기 감안해서 제가 저렴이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번째도 크기는 작지만 무늬가 너무너무 이쁜 취월호인데요. 요 정도 취월호면은 한 반년 전만 해도 이십만 원이 넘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완전히 합리적인 가격이 됐죠. 그리고 이제부터는 무늬가 조금 약한 미래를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난초들이 나올 건데요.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거나 저렴이 종자목 찾고 계신 분들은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난초도 녹이 많이 들었고요. 종자목으로 저렴이 키우실 분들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호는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취월호입니다. 이 난초도요, 무늬가 상당히 약하지만 둘 다 무지는 아니고요. 그냥 키워볼 만한 그런 수준의 난초입니다. 한 분 정도는 키우셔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그 다음 취월호입니다. 무늬가 약하지만 육질이 상당히 두껍고요. 뿌리 내림도 아주 깔끔한 개체입니다. 크기가 조금 더 큰 취월호입니다. 호 무늬도 완벽하게 들은 난초고요. 다른 개체보다도 조금 더 크기가 크고 뿌리가 좀 좋네요. 그리고 구 번 취월호입니다. 호보다는요, 삼 번 무늬가 좀 더 짙고요. 기부에서도 무늬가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. 잎겹침도 없고 크기는 좀 작지만 저렴이 판매해 보겠습니다. 십 번 마지막 취월호인데요. 완전히 반호로 무늬가 이쁘게 들었고 뿌리 내림도 상당히 좋고 녹이 많기 때문에요, 무늬가 있는 그런 취월호보다는 훨씬 더 크기가 큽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가격 메리트가 있는 그런 난초네요.
그리고 그 외에도요, 황금금이나 그 서반 옥잠이나 그런 선물용 난초인 내산단엽들도 있으니까요. 농장 놀러 오시면은 더욱 많은 난초들 보실 수 있어요.
그럼 저는 다음엔 더욱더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